탐색 21일째. 자, 이제 진정한 보스전이에요. 황금애를 물리쳐야 돼요. 황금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긴 애가 있는데 캡틴 올리마 씨를 구출했더니 걔가 또 먹었어요. 그래서 걔를 부셔야 이제 캡틴 올리마를 구출해서 우리의 그 키를 받아서 이제 여기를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정하게 캡틴 올리마를 구해야 합니다. 자, 다시 돌아갑니다. 왜냐면 저기 저 괴생물체가 있거든요. 저 금색. 저 금색 이상한 괴생물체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온갖 지식을 다 동원해야 되기 때문에 20마리씩 준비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공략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보니까 어디에 피크민이 땅속에 지금 박혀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나는 요거밖에 20마리씩 했지만 20마리씩이 안 된다. 자, 됐어. 자, 간다. 자, 우리의 총 지식을 동원하자. 공략 힌트를 하나 볼게요. 자, 바위 피크민을 잘 써야 되겠죠? 오케이. 바위 피크민 먼저 대기치고, 대기하고, 오케이. 바위 피크민은 날카로운 공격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이죠. 오, 야, 일단 때려. 때려. 오라, 오라. 아까보다 작아졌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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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뭔지 모르겠지만 때려! 막 이런 거를 공격해야 되는 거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터져, 터트려, 터트려. 그렇지? 흡수됐어. 에너지가 조금씩 달고 있다. 에너지. 터져! 오케이, 터졌죠? 자, 이대로 좀, 자, 요런 데를 이렇게 공략해야 돼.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거를 공격하자. 얘들아, 이쪽으로 와! 야야야, 쟤 뭐 잡아먹는데? 잡아먹어요, 지금? 잡아먹고 있죠? 때려! 야야, 이쪽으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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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야, 또, 뭐, 날카로운 거 공격하면 안 되죠? 바위 피크민, 조심. 바위 피크민 때려, 때려. 때리고, 때려, 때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비겁해 흡수했어, 지금. 자, 근데 저거는 물로 때리면 됩니다. 물로. 던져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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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가면 당해, 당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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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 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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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케이. 흡수했어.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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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쟤 공격한다. 조심, 조심. 조심. 바위 피크민으로 공격.
자, 이런 거 터트려야 되죠? 여기까지 걸어오죠? 근데 여기 못 들어옵니다. 여기 못 들어와요. 여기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자, 터진다, 터진다. 이런 거, 이런 거. 자, 조금씩 작아져. 이거 터트려, 터트려. 이런 거 터트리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다 불러, 불러, 불러. 자, 부르고. 바위 피크민, 바위 피크민. 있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궁뎅이, 궁뎅이 때려, 궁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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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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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비겁해 흡수했죠? 비겁하지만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 얘 자꾸 이거 날카로운 걸로 막 때리려 그래. 얘들아, 일로 와. 얘 어차피 이쪽으로 보다. 우리도 이런 걸 하면 된다. 터트립시다, 터트립시다. 여긴 약간 바위가 중요한 것 같아. 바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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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바위 피크민을 많이 갖고 올 걸 그랬다. 우리 저거 때리자. 오케이, 됐고요. 자, 이거 때려, 때려, 얘들아! 이런 거 때려, 이런 거 터뜨려! 이런 거 터뜨려! 쟤 어차피 흡수하면은 이거, 이런 거 흡수하는 거야! 자, 이런 거 터뜨려! 자, 피크민들 들어오세요! 자, 불타고 있어. 불타고 있으면 우리의 불 피크민이 필요하다. 자, 이런 거는 간단하죠. 우리 불 피크민이 있으면 됩니다. 자, 불 공격! 자, 우린 타지 않아. 그렇지. 녹여, 녹여. 그렇죠. 그렇죠. 저기는 또 전기잖아. 전기 또 가면 되거든요. 전기. 또 우리 전문이야, 전문. 전기. 그렇지. 아, 좋아. 터뜨려. 터뜨려. 먹어, 먹어, 먹어. 비겁해. 흡수했어. 괜찮아. 우린 할 수 있다. 이거 다 먹어. 쟤 작아졌어, 작아졌어. 오케이, 오케이. 됐고, 됐고. 제 바위 피크민 몰래 공격하지만 우리 바위 피크민 끄떡도 없죠? 야, 궁뎅이 때려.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때리는 거야. 궁뎅이! 얘들아, 일로, 일로, 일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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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물이면 괜찮아요. 물, 이거 물로 때리면 되죠? 오케이. 얘들아, 이거 공격해. 다 때려. 날아오르면 날개 피크민에게 맡기면 된다. 아, 날개는 이때 맡기면 된다 이거죠? 오케이. 자, 흡수하기 전에 빨리 부숴야 되죠? 흡수하기 전에. 오케이. 작아졌어. 작아졌어. 좋아. 오케이. 쟤 지금 화났죠? 또, 뭘 내보냈어, 지금. 자, 이번에는 불인 것 같아. 불 때려. 불 때려주고. 불 때려주고. 여기로 못 나가. 어떡하지? 이쪽으로 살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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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괜찮아, 괜찮아. 일로, 일로. 오케이. 됐고. 비겁해. 흡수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더 유리해. 자, 바위 준비, 바위 준비. 궁뎅이 공격, 궁뎅이 공격, 궁뎅이 공격, 궁뎅이 공격. 자, 궁뎅이 공격. 오케이.
이번에는 이거 뭐야? 바위잖아요? 바위? 그럼 바위 때리면 되죠? 바위? 자, 얘들아 이거 부숴, 부숴, 부숴. 그 다음에 저기는 물이야. 물 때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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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됐고, 됐고, 됐고. 그 다음에 전기 준비, 전기. 아, 여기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 타이밍을 빨리 해야 돼, 타이밍. 자, 여기 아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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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주시고. 여기 날개, 날아올랐어. 날아오르면 날개라고 했죠? 날아오르면 날개, 무조건 날개. 날아오르면 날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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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혔어. 앞에 막힘, 앞에 길막, 길막, 길막. 이거 뭐지? 자, 이거 전기. 전기, 전기. 전기로 공격합니다. 전기 여기 앞에 뚫어주세요. 오케이. 야, 이거 부숴, 부숴, 부숴. 오케이, 부숴주시고, 부숴주시고. 얘 막 먹는다, 쟤가. 괜찮아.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긴다. 바위가 모자라는 것 같아. 괜찮아. 가서 더 갖고 오면 돼. 얘들아, 피크민들아, 우리가 얘를 물리쳐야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어. 아! 얘가 잡아먹는다, 야. 잡아먹어, 잡아먹어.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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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이거 조준, 조준, 조준. 이거 터트려요, 터트려요. 자, 이거 터트려 주시고, 그 다음에 조준. 터트리기, 붙어, 붙어, 그렇지. 터트려, 터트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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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숴, 부숴, 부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얘도 물, 물, 물. 물이야. 자, 부숴. 그렇지. 터트려, 터트려. 자, 이거, 이거. 자, 우리 터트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 터트려. 본체를 노려. 자, 본체 노려. 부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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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부숴, 부숴. 야, 부숴. 아, 됐다. 아, 뭔가 된 것 같죠, 지금? 뭐 뱉어냈어. 금색. 띠로리. 이긴 것 같아요. 예! 아니, 캡틴 올리마? 아, 난 또 저 금, 황금 우리한테 주는 줄 알았더니 캡틴 올리마가 떠올랐다. 캡틴 올리마! 그래, 그런 일이 있었군. 소개가 늦어졌지만 내 이름은 캡틴 올리마다. 돌피노의 선장이지. 로이는 나의 동료인데 못 말리는 구석이 있지.
나중에 단단히 일러둘 테니 용서해주지 않겠어. 캡틴 올리마 씨는 굉장히 매너가 있네요. 당신도 참 힘들겠어.
오빠,
그런데 조금 전에 말한 찾던 물건이라는 게 혹시 이거야? 아니, 워프 드라이브 키다!
Yes,
드디어 코파이 행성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 휴, 덕분에 살았어. 캡틴 올리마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호코타테 행성까지 태워줄까? 어차피 가는 길이기도 하고. 아, 고마워. 그럼 나야 좋지. 우주선이 망가져서 난감했거든. 아, 쟤는 지금 밧줄로 묶여있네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어휴. 이렇게 해서 호코타테 행성인인 루이 씨와 캡틴 올리마를 구하고 우리는 뭐야, 피크민이랑 헤어져서 떠납니다.
자, 피크민,
아, 피크민들이 이게 진짜 이별이라는 걸 피크민들도 눈치챌 걸까요? 뭐야, 피크민들 두고 가는 거야? 우리 그냥 쿨하게 떠나는 거야? 쟤는 그냥 살아있네요.
피크민, 와, 구독,
피크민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 그렇지. 피크민들이랑 영영 함께 살 수는 없는 건가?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맞아. 잘 가! 잘 있어라, 전우요. 잘 가요. 고마워요. 그래도 우리가 멸종위기였는데 우리를 구해줘서 고마워요. 그렇군요. 빨강 피크민, 파랑 피크민, 노랑 피크민, 그리고 날개 피크민, 바위 피크민 등등 우리가 번식을 시켜줬고 쟤네도 위험에 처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많이 이제 구해줬기 때문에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유비엔스 고티움으로 가서 메카노 라
저희들 우리 없이도 잘 지낼 수 있을까? 그렇게 믿어야지. 고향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이들이 있으니. 근데 피크민들이, 그치, 피크민들이 좋았는데.
카페 겹쳐실 박지
알겠습니다. 워프 장치 가동시킵니다.
와프티 유바.
Warp drive on! 아, 뭔가 아쉽다. 뭔가 피크민들이랑 헤어지니까 굉장히 아쉽네요. 그냥 이대로 헤어지다니. 어쨌든 피크민들도 좋은 일을 겪었고 우리도 좋은 일을 겪었고. 그리하여 그들은 적은 양이지만 식량 자원을 확보하여 귀환할 수 있었다.
Though not entirely satisfied, the explorers managed to secure a modest supply of edible matter for their home planet.
하지만 이 적은 양의 씨앗들로 코파이 행성인들을 구제할 수 있을까?
Yet still they wonder, can this handful of seeds really bring salvation to the people of Kopai?
설사 소중히 키운다 한들 모두에게 돌아간 몫은 안 될지도 모른다. 그래도 다시 와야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일말의 불안감을 안고 그들은 기로에 올랐다.
Even if they carefully cultivate the seeds they've harvested, it may not be enough to support the entire population.
그러니까 음식이 너무 적으니까 다시 코파이 행성에서 이 지구, 우리 인간이 멸종한 이 지구까지 다시 와서 피크민들이랑 같이 살아야 될 수도 있겠네요.
This thought hovers over the explorers as they embark on their journey home.
그쵸? 여기에서 다시 요 코파이 행성인 사람들이 지구에 다시 정착해서 살 수도 있다.
Along with their cargo, they carry with them a sense of unease.
이런 느낌이 듭니다. 피크민들 함께 살아가면 정말 귀엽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피크민3 디럭스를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너무 재미있었네요. 와, 또 이렇게 엔딩 장면.
아, 너무 귀엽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요. 우린 노랑 피크민이었는데 전기를 다뤘죠. 즐거웠어요.
그리고 파랑 피크민은 숨 쉴 수 있는, 물속에서 숨 쉴 수 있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물에서 살았죠. 맨 마지막에 구해줬어요. 오니용이 물속에 이렇게 박혀 있었던 거를 우리 날개 피크민들이 가서 꺼내주게 우리가 지시를 내려줬어요. 피크민들을 이렇게 지시를 내려줘야지 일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했다, 얘네들도. 그래서 우리 말을 잘 듣지 않았을까. 저 나비 같은 경우는 솔직히 공격 많이 안 했었는데 식량 자원이 필요할 때는 저희가 밥으로 썼죠. 귀여운 빨간 피크민, 불에 강하고 싸움을 잘하고. 그리고 이곳에서는 우리 캡틴 찰리가 여기에 추락했었던 곳으로 기억이 됩니다. 아, 너무 귀여워, 피크민들. 잡기놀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튤립. 피크민들은 밤에 오니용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몬스터들한테, 그 몬스터? 뭐 동물들? 뭐 어쨌든 그런 벌레들한테 잡아먹힐 수 있어요. 얘요. 얘 같은 애. 솔직히 얘도 그렇게 이상한 거 아닌데 귀엽긴 한데 얘가 뭐 피크민 잡아먹으니까 우리도 얘를 공격할 수밖에 없었다. 얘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쵸? 서로 다 천적인 관계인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오잉 오잉. 아, 피크민들이 노래를 하네요. 잡아갔어 방금. 되게 요정 같은 친구들인 거죠, 피크민들이? 자, 피크민들이 우리를 위해서 굿바이 이별의 노래를 해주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피크민. 우리와 함께 해줘서 무사히 코파이 행성으로 돌아갔어요. 남겨진 지구를 잘 부탁합니다, 피크민들. 네. 아, 저게 이제 간 행성의 모습인가? 피크민들이 구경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피크민3 디럭스의 엔딩까지 무사히 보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 컨텐츠를 더 즐기고 싶으면 여기 올리마의 여행인가 올리마의 모험인가 그거를 하면 될 것 같고, 되게 짧지만 임팩트 있고 즐거웠던 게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탐색 결과 마무리 지어볼까요? 좀 근데 좀 피크민이 좀 솔직히 좀 많이 죽은 것 같아. 과일은 더 많이 갖고 오고 싶으면 더 많이 갖고 올 수도 있고, 희생은 빨간 피크민이 제일 많이 했다. 끝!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